네, 제가 소개해드릴 방은 센터포인트 칫롬 딜럭스 프리미엄 룸입니다. 룸 사이즈는 40 square meter입니다. 40 square meter고요. 자, 방 번호 1610호입니다. 자, 들어가는 건 key card로 해서 들어가고요. 들어가면 이와 같이 멋진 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입구 쪽에서 찍으면 방이 어둡기 때문에 창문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창문으로 이동하면은 앞에 이와 같이 king size bed가 있습니다. 벽은 이렇게 예쁘게 액자로 장식을 했고요. 뒤에 거울이 있습니다. 자, 앞에 보면은 주방이 갖춰져 있습니다. 주방이 갖춰져 있고요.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욕실이 있고요. 왼쪽에는 이와 같이 책상, 의자와 스탠드가 있는 책상이 있습니다. 자, 침대 쪽에서 바라보면 우측에 이렇게 TV가 있고요. 왼쪽에는 의자와 스탠드가 있는 책상이 있습니다. 자, 침대 좌측에는 이와 같이 2, 3인용 소파가 있고요. 앞에는 사각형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주방 쪽에서 바라보면은 이와 같이 왼쪽에 침대가 있고요. 우측에는 TV와 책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역시 옷장 부분에 해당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제 먼저 제가 주방을 먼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주방에는 세탁기가 있습니다. 딜럭스 프리미엄 룸은 세탁기가 있습니다. 네, 여기 주방 부분에 아래 눈에 띄는 게 세탁기인데요. 이 세탁기는 건조 기능까지 갖고 있습니다. 단지 세탁만 하는 게 아니라 건조 기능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자, 위에는 여러 가지 싱크대가 있고요. 왼쪽에는 이와 같이 4구 인덕션 렌지가 있습니다. 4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전자레인지 microwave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와 같이 냉장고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태초가 좋아하는 거 모든 문을 다 열어보겠습니다. 자, 다 열어보면요. 위에 커피포트하고 아이스 박스 있죠? 술 드시라고. 그 다음에 양념통이 있고, 왼쪽에 이렇게 식기와 컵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없고요. 자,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위에 보면 토스터기가 있습니다. 빵을 구우라고 토스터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하나하나 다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열어보니까요, 수저도 있고 칼도 있고 포크도 있고 가위도 있고 오프너도 있습니다. 자, 여기 요리 도구가 다 있죠. 뭐 부침개 할 거 부터 시작해 가지고 국, 찌개. 자, 밑에는 칼 꽂는 세트가 있습니다. 칼꽂이가 있고요. 여기는 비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니까 밑에 냄비도 있고요. 뭐 프라이팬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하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저기 안쪽에 이렇게 휴지통이 숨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주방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주방이 상당히 다 갖출 거 다 갖췄습니다. 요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제 옷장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옷장 부분 앞에 보면 이와 같이 화장대 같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책상 겸용도 되겠죠. 근데 앞에 유리가 있는 거 보니까 화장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또 거울로 되어 있는데 옷장들입니다. 자, 옷장들을 하나하나 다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어보면 이와 같이 옷걸이가 충분히 갖춰 있고요. 실내화가 두 켤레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안전금고가 있고요. 자, 밑에 보면은 밑에는 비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요, 이와 같이 다리미가 있고 다림질판이 있고요. 그리고 우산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욕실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면 자, 왼쪽에 역시 세면대가 있습니다. 세면대가 있고요. 컵이 있고 비누가 있고, 저기 치약 칫솔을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body wash, 컨디셔너 등등 잘 갖춰져 있고요. 자, 헤어 드라이어기는 기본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변기가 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일반 변기가 아니고요, 비데 기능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고급 비데 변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욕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센터포인트 칫롬은 모두 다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 그 이외에 이와 같이 샤워기가 있습니다. 자, 샤워 부스가 별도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욕조 위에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고요. 커튼을 치면 물이 옆으로 새지 않습니다. 자, 이와 같이 타월이 충분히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도 타월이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센터포인트 칫롬 방콕의 딜럭스 프리미엄 룸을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대충 감 잡으실 수 있겠죠? 예, 방 안에 이렇게 책상 있고 주방이 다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스튜디오 룸에 가깝죠. 디럭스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 스튜디오 룸에 주방이 갖춰진 세탁기, 건조 기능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와 같이 화장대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옷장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